기도하는 마음으로 찬양하세요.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치리라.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11장.
이거 아까하고 왜 그래 먹으라고 처먹어. 던져놓고 처먹으라 그러지.
마태복음 11장입니다. 예.
비둘기들 오잖아 이거 봐.
자, 마태복음 11장 찾기 전에 우리 시편 35장 1절, 2절, 3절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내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에게 물러가 낭패를 받게 하소서. 아멘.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장소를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덮습니다. 주의 은혜로 하나님 살아가는 것을 알게 하시고, 이곳에도 하나님 먼저 된 자가 나중되고 나중된 자가 먼저 된다고 했사오니 성령의 역사를 한 사람 한 사람 주께로 돌아오는 구원의 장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잠시 정말 조금만 하고 남지만 하나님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하나님 그들의 심령이 쪼개지고 굳은 것이 제거되는 귀한 구원의 역사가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고 변하여 새 사람 되는 역사 하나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명절을 맞아서 여러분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말씀하시고 요한 마태복음 11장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을 부르시고 계세요. 인류를 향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 우리는 다 죄의 종이었고 죄의 종의 멍에를 쓴 자였고 예수님 없을 때는 수고하고 무거운 짐이었지만 이제 예수님이 내 짐을 가져가셨다는 걸 여러분 아셔야 돼요. 죄인에게는 주님 뭐라고 하셨어요?
인류를 향하여 수고하고 무거운 잠자를 짐진 자를 오라 하셨고 나에게 와서 배우라 했어요. 내 짐은 가볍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알고 체험하고 그분에게 배우는 마음의 자세가 필요한 거예요. 천국도 영원하고 지옥도 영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어디를 정말 길이요 진리요 그 생명이신 그리스도 안에 천국을 갈 것인지 아니면 내 마음대로 살다가 영원한 지옥의 불지옥으로 떨어질 것인지 여러분 듣는 자에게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죄인을 부르시는 우리 주 예수님이 주님이 신약에 와서는 내 안에 거하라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 의지하는 거고 예수님을 경외하는 거고 예수님 잘 믿는 거예요. 오직 예수님만이 구원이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가는 거고 천국을 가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마음에 믿어 입으로 신하여 그에 이른다고 했어요. 믿음은 어떤 사람에게 어렵지만 어린아이 같은 자리는 믿음이 쉽습니다. 여러분, 시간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십니까? 인생의 포도주가 떨어져 가고 있을 때 사람은 여러분에게 줄 수가 없어요.
어디서 올라오셨어요?
하나님의 말씀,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여러분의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여러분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어디서 올라오셨어?
여러분이 더러운 습관에서, 죄악된 세상에서 우리의 우상과 모든 더러운 것들을 회개하고 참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서려는 의지가 여러분의 필요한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서 정말 내가 지금 환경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 앞에 결단하는 야곱과 같은 씨름하는 그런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분도 제가 몇 년 전에부터 봤는데 아직도 서울역에 있어요. 여기를 탈피하셔야 돼. 그렇잖아요. 의지가 있어야 되는 거. 여러분, 그런 주님을 만나는
여기 있는 사람 어떻게 하라고요?
이 봉사하는 거하고 내 생활을 또 이 서울역을 떠나서 다른 생활 사는 거 너무 좋은 일이잖아요. 아주 이분이 저도 그 봉사자를 좋아 주셨는데 오늘 우리는 이웃사랑을 나누는 마음에서 나왔습니다. 이제 우리가 흩어져서 도시락을 지금 130개 좀 안 되게 준비했는데 이거를 여기 못 오시는 이 불우이웃에게 나눠줄 거예요. 우리 흩어져서 네, 우리 이거 하신 것도 하나님이시고 공급하시는 것도 하나님이고 우리 하나님의 이웃사랑 이것이 십자가에서 완성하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했고 우리는 한 영혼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보기 때문에 여러분이 감사의 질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6분이 썼어요. 6분이 밤을 새워서 여러분이 귀한 도시락을 받았다. 하나님께 먼저 사랑하고 내가 예수님 더 잘 믿겠다는 결단하는 각오가 있으시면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주님은 목마른 자에게 나에게 와서 생수를 마시라고 그랬어요. 예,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에게 나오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을 찾으십시오. 부르짖는 그런 강한 심령, 갈급한 심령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잠깐 기도하고 우리 축도를 이율봉 목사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아멘.
예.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누구 정말 땅에 떨어지지 않고 마음에 맺어져 30배, 60배, 100배 열매 맺는 이곳에 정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습관이 아니고 정말 인격적으로 주님 만나는 저희는 알 수 없사오나 그들 하나님 정말 그 마음의 참 회개와 정말 내가 악한 이런 모든 환경에서 벗어나려는 주님을 의지하는 결단하는 사람이 많이 나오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선한이웃 봉사단 생수교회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봉사하는 손길이 하나님 건강 축복하여 주시고 그의 사역에도 놀라운 역사 있게 하시며 늘 주님의 사랑으로 강건케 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이 어디로 옵니까? 예수님께로 와야 됩니다. 그분에게 온전한 그 짐을, 그분의 주님은 우리 짐을 지시고 우리는 그 짐을 주님께 던져버리는, 믿고 맡기는, 주님을 의지하는 주님의 사랑하는 백성들 되시기를 원합니다. 이 아름다운 복음이 각 심령 가운데 맺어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축도로 우리 이유국 목사님 해주시겠습니다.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과 역사와 자비하신 주여 보소서. 여기에 있는 사랑하는 성도님들, 예수 믿고 구원받는 새 사람이 되는 놀라운 성령의 경험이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 안 나오시고 누워 계시는 분들이 계셔요. 지하도에 내려가시면 누워 계시는 분들 골목골목 찾아다니시면서 도시락 나눠주세요. 감사합니다.